우리 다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네, 오늘 우리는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누가복음 이 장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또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이 본질, 에센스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한 성탄의 소식 속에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류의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실 구주, 세이비어이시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 크라이스트이시고 동시에 만유의 주, 로드시라고 선포를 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천군 천사들의 찬송 가운데 선포된 것처럼 장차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통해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땅에서는 구속받은 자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실 왕으로 오셨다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성탄의 소식이 궁전이 아니라 들판에서 권력자가 아니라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어떠한 왕이신지를 분명하게 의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의 왕은 세상의 방식으로 영광을 드러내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영광을 주시는 왕이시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슨 이유로 예루살렘에 존경받는 예, 왕궁이나 또 귀족들, 그리고 부자들 틈에서 태어난 것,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 속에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기쁜 성탄의 소식을 그들에게 먼저 알리지 않고 당시 창기나 세리 못지않게 천대받는 목자들에게 성탄의 소식을 알렸을까요? 이에 대한 의문이 자연히 생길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두 가지 정도의 이유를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목자들은 자기가 맡은 사역을, 사역에 열심을 지니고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남들은 다 고이 잠든 시간에도 이들은 깊은 밤중에도 양떼들을 사나운 들짐승들로부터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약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그 옛날 다윗도 이 베들레헴 들녘에서 저녁도 거른 채 양떼들을 돌보다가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은 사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들은 정직한 무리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돌보던 양떼들은 자신들의 소유가 아니라 멀리 있는 베들레헴에 사는 부자들의 소유였습니다. 그러나 이 목자들은 주인이 보든 안 보든 밤에도 깨어서 양떼들을 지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십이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배우리다라고 기록한 말씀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늘 힘 있는 사람들이 영광을 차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높은 자리, 큰 소리, 화려한 성취가 영광이 기준이 된다, 되는 것 같이 보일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밤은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영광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과는 완전히 달랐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구 절에 보면 주의 영광이 두루 비치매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들에게 먼저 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탄은 높은 곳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잊힌 자들에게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솟아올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탄 시리즈 첫 메시지에서 임마누엘, God with us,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을 해보았고, 두 번째 메시지에서는 The King who gives salvation, 구원을 주시는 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로 그 왕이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최종의 선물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당신의 오심을, 목적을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성탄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임했는지, 그리고 그 영광이 어떤 평화를 가져오는지를 함께 깊이 묵상해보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비록 남들이 눈여겨보는 직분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는 여러분을 더 큰 축복을 주시고 더 귀한 축복을 주셔서 귀한 직분자로 부르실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이웃, 이웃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먼저 기쁜 소식과 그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실 것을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성탄의 영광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빛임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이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이 구절에 보면요, 목자들 앞에 천사가 나타났고 주의 영광이 두루 비치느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목자들을 두루 비칠 때 목자가 부자로 아니면 귀족으로 그리고 아니면 유명 인기인으로 변화가 되었습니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만 목자들에게 비칠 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영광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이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궁극적으로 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이 땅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하늘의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 목자들은 아무 준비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그 준비되지도 않은 또 바라지도 않는 인생들에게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도 어둠이 깊어져 있습니다. 가정 문제, 경제적 염려, 사회적 문제와 국가의 안보 문제 등등, 그리고 무서운 인류의 혼란들이 팽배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의 영광은 우리 성도들이 그것을 받으려고 준비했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는 하늘의 영광의 빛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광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성공이나 성취의 빛이 아닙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 The presence of God 이라고 하며 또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오는 영적 빛이라는 거예요. Holy light, heavenly light, heavenly light, 하늘의 빛, 영적 빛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목자들의 환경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가난했고 여전히 들판에 있었으며 여전히 천대받는 신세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다라고 하는 귀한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깊은 밤 전기가 끊긴 어두운 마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작은 불빛 하나만 켜져도 사람들은 모두 그 빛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두움은 스스로 절대로 물러가지 않지만 빛이 오면 어둠은 반드시 물러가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어둠이 있습니다. 불안과 염려와 실패와 상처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탄이 왔습니다. 성탄은 선포합니다. 문제가 사라져야 빛이 오는 것이 아니라 빛이 오면 우리 모두가 문제를 이길 힘이 생긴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어둠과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두움은 두려움이 믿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혼란 속에서도 분명히 방향이 생겨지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영적 분별력과 소망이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탄의 영광은 가장 낮은 자에게 임했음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그래서 본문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보게 되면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가 곧 구세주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들은 구주가 아주 위대하고 놀랍게 그리고 귀한 모습으로 하늘에서 강림하셨다고 나팔 불고 소고치고 북치고 수다를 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그것도 누울 곳이 없어 구유에 누인 아기를 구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구주가 평범한 인간으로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 같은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도 마리아라는 가난한 동정, 동정녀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제이 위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분을 직접 배우면 우리 인간들은 엄청난 두려움에 휩싸여 그분을 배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도 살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로 칠 절에 보면 제자들이 변화산상에서 변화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형체를 보고 매우 무서워 두려워 떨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왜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내가 빚을 많이 졌는데 여러분이 내 빚을 갚아주려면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나와 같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약서 쓰잖아요. 내가 이강평이를 대신해서 언제 언제까지 빚을 갚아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내가 그때가 되면 내 빚을 여러분들이 갚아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그런 까닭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지은 모든 죄를 갚아줄 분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또 그분이 인간으로 와서 우리의 죄를 온몸에 짊어지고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을 받아 예수님을 구세주라 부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을 보면요, 천사는 목자들에게 온 백성들에게 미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중에 온 백성이란 말은 로마서 십오 장 구 절로 십이 절에 의하면 자기들만 선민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유대민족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인류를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기쁨의 소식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 인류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에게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길을 모색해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최대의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탄의 소식을 종교 지도자나 권력자에게 먼저 전하지 않았습니다. 부자에게 먼저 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천대받던 사람들이었고 종교적으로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지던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들을 먼저 찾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께서 누우셨던 것도 곧도 궁전이 아니라 구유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낮아짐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복음의 분명한 메시지 실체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산은 높을수록 높을수록 비와 이슬이 머물지 않지만은 골짜기는 낮기 때문에 낮고 깊을수록 물이 많이 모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도 산만큼 높은 마음, 즉 교만한 마음에는 머물지 않지만은 낮아진 마음에는 풍성히 머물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 자랑이 아니라 회개로, 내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 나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의 영광은 영적으로 가난한 심령 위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은혜에 더 민감해집니다. 우리들의 인간관계가 회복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됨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성탄의 영광은 평화를 주는 은혜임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예, 이 십삼 절 십사 절은요, 천군 천사들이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찬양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렇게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원래 천상천하의 모든 영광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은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은 여호와의 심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삼스럽게 그리스도인이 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은 물론 그 누구의 찬양 여부와 관계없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로서 또한 온 천지 만물의 통치자로서 원래 모든 영광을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영광의 흠집을 낸 존재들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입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저, 그리고 우리 모두를 포함한 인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일 고귀한 왕의 백성들이 반역하고 고관 대작의 자녀들이 탈선한다면 그 왕과 그 부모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최고 최선의 피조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의 중심이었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찬송과 영광을 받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흠집을 내었으므로 큰 죄를 지었으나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높이 달아 죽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당신의 영광을 복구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성도들과 교회의 복음 전파를 통해 영광받고 계시며 종말 때 하나님이 죄인들을 모두 심판하시고 구속의 원리를 완성하시며 완전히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성탄의 마지막 선언은 뭡니까? 샬롬, 평강, 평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의 환경과 조건이 줄 수 없는 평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평안인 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조건적 평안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 The Peace of Christ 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센 폭풍이 몰아쳐도 깊은 바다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표면은 요동쳐도 깊은 곳은 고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 사회, 국가, 그리고 우리 개인의 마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성탄의, 성탄이 주는 평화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평화의 은혜를 소유하면 두려움이 잠잠해진다는 것입니다. 상처가 치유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탄의 영광은 전쟁을 멈추게 하는 힘이 아니라 죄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진 하나님의 사이를, 사이를 화해시키는 은혜의 평화이며, 이 평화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였음을 하나님께서 성탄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의 영광은 화려한 장식에 있지 않습니다. 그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우리들의 마음속에 모실 때 우리의 삶의 삶 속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의 밤에 하나님께서는 왕궁이 아니라 들판에서 권력자가 아니라 추위와 두려움에 떨던 목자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이는 성탄이 인간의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늘 천사가 외친 찬송은 분명했습니다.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 평화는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죄로 단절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다시 연결하는 화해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성탄은 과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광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현재도 상한 마음 위에 평화를 선포하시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기념이 아니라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선언이며 어두움이 빛보다 강하다는 어, 빛이 어두움보다 빛이 더 강하다는 은혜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의 평화가 우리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우리 교회, 국가, 사회, 그리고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에 우리가 드릴 최고의 고백이 뭔지 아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 최고의 고백이 뭡니까? 주님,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Lord, you are my King. 네. 주님, 주는 나의 왕이십니다. 이 고백 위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는 참된 평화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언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으심으로 성탄의 영광과 평강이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국가 민족 위에 충만하게 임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